자, 진달래 꽃 터널을 달려 내려갑니다. 아, 멋지지 않습니까? 진달래 꽃 터널. 부천 원미산 진달래 축제장에 왔습니다. 사람이 너무 많이 올 것을 대비해서 순차적으로 입장을 통제한다고 써놨네요. 부천 진달래 동산에 왔습니다. 진달래 꽃 김소월의 시비가 있습니다. 라보기가 역겨 가실 때에는 말없이 고이 보내드리오리다. 영전의 약산 진달래꽃 아름따다 가실 길에 뿌리오리다. 가시는 걸음걸음 노인 곳곳을 사뿐히 지뢰밟고 가시옵소서. 라보기가 역겨 가실 때는 죽어도 아니 눈물 흘리오리다. 원미산 진달래 축제 현장에 와서 아, 맨발로 한 바퀴를 돌면서 지금 이제 진달래꽃을 구경하러 갑니다. 아주 만발했어요. 아, 예, 보십시오. 아, 봐도 봐도 뭐 꽃터널입니다. 아, 여긴 또 개나리도 같이 이렇게 노랑과 핑크가 어우러져서 아름다움을 더해주고 있습니다. 아, 아, 많은 분들이 아름다운 영상도 찍고. 부천 원미 진달래 동산의 아름다운 진달래의 모습입니다. 어, 지금 한창 피고 있고요. 어, 아마 요번 주 일요일 정도 되면 완전 만개를 한 아름다운 모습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오늘 비가 와가지고 일부는 또 꽃이 이미 지고 있습니다. 아, 이렇게 아직 꽃망울을 터뜨리지 않은 벚꽃들이 있어서 완전히 온 산의 벚꽃이 피면 정말 장관일 것 같습니다. 부천 원미 진달래 동산의 포토존입니다. 멋집니다. 아, 이틀 정도만 지나면 아마 꽃이 완전 만발할 것 같습니다. 부천 원미산 진달래 동산에 와서 지금 꽃길을 달리고 있습니다. 아, 꽃길 터널을 달리는 기분이네요. 너무 좋습니다. 도심 속에 이러한 멋진 아름다운 꽃동산이 있는 것은 부천 시민에게는 큰 행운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진달래 꽃 터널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아, 네, 보십시오. 꽃이 만발해서 뭐 전국에 이맘때면 많은 곳에서 진달래 축제가 진행되고 있죠. 이곳 원미산 진달래도 도심 속 진달래 동산이 유명한 곳 중에 하나입니다. 이 꽃은 특별히 색깔이 아주 진합니다. 아, 너무 예쁩니다. 원미산 진달래 동산에 와가지고 꽃길을 달리고 있습니다. 아름다운 진달래 꽃길 속을 달리니 기분도 좋고, 아, 몸이 상쾌해지는 것 같습니다. 장관을 이루고 있습니다. 멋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와서 사진도 찍고, 어, 원미산 진달래 동산의 아름다움을 만끽하고 있습니다. 아, 이거 보십시오. 아, 꽃이 만개했습니다. 아, 색깔들이 서로 다 다르죠. 어, 이 진달래는 색깔이 거의 흰색에 가깝습니다. 자, 진달래 꽃 터널을 달려 내려갑니다. 아, 멋지지 않습니까? 진달래 꽃 터널. 어후. 진달래 꽃 터널입니다. 아, 똑같은 진달래인데 어떤 꽃은 활짝 피었고, 이제 얘네들은 꽃망울을 힘껏 머물어서 어, 곧 피어나려고 합니다. 아, 이렇게 같은 나무에도 서로 또 다르네요. 아, 상쾌합니다. 진달래 꽃밭 속을 달리는 기분은 정말 기분 좋습니다. 우후. 요 안에 어디쯤 딸 소희가 어릴 때 같이 와서 진달래 나무를 심었던 곳입니다. 아마 이 중에 몇 그루는 저희 가족이 심었던 진달래일 겁니다. 아름다운 진달래. 뒤에는 또 진달래가 하얀 진달래입니다. 어, 이 진달래는 아직 꽃망울을 머물어서 터트리지 않은 모습이고요. 일부는 꽃망울을 터트렸습니다. 아, 신기하죠? 똑같은 진달래인데 어떤 나무는 꽃이 피었고 어떤 나무는 아직 꽃이 피지 않았습니다.
부천 원미 진달래 동산에 왔습니다. 날씨가 좀 쌀쌀해서 그런지 진달래는 약 팔십 퍼센트 정도 만개를 했고요. 어, 벚꽃이라든지 다른 꽃들이 아직 피지를 않아서 어, 모든 꽃들이 만개를 하려면 아마 이번 주 주말을 지나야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진달래 동산 구경을 마치고 종합운동장으로 내려가서 마무리 트랙 훈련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는 또 개나리가 노랗게 물들었습니다. 아름다운 모습입니다. 종합운동장 트랙으로 들어섭니다. 트랙을 한 바퀴 돌고 운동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